역사 신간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책은 활자 본색, 우리가 몰랐던 조선 활자 이야기입니다. 저자는 국립중앙박물관 학예연구원으로 계시는 이재정 선생님이시고 책과 함께해서 2022년 7월 29일에 출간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 그토록 많은 금속 활자가 만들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조선시대 활자가 가진 의미가 무엇인지, 조선시대 활자의 변천사는 어떠했는지를 다채로운 활자 이미지와 흥미로운 에피소드와 함께 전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시대 활자에 관해 궁금하신 분, 조선 왕들이 활자를 대량 제작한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책은 단짠단짠 세계사입니다. 저자는 전 세종대 교수로 계셨던 홍익희 선생님이시고 세종출판사에서 2022년 7월 30일에 출간되었습니다. 인류와 문화를 만든 음식의 역사를 에피소드 위주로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선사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류가 먹었던 음식에 숨겨진 이야기를 흥미롭게 살펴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식의 세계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의 기원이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책은 키워드 동남아입니다. 저자는 서강대 동아연구소에 계신 강희정 선생님 외 여러분이시고 한겨레 출판에서 2022년 8월 19일에 출간되었습니다. 가깝지만 누구도 잘 모르는 동남아시아의 이야기를 역사, 문화, 정치로 나누어서 30개의 키워드로 간결하게 풀어냈습니다. 하나의 주제당 분량은 짧지만 동남아에 대한 묵직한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필자들의 내공이 느껴지는 책입니다. 동남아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 동남아 관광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책은 지적 대화를 위한 교양인의 중세 이야기입니다. 저자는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 계시는 엘레오노르 자네가 선생님이십니다. 팬덤북스에서 2022년 9월 15일에 출간했습니다. 중세 유럽의 새로운 이면과 사실을 익살스러운 일러스트와 위트 있는 글로 재미있게 구성하고 있어 중세의 다양한 면모를 잘 담아내고 있는 책입니다. 중세 유럽의 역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 중세 유럽의 생활 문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